요셉이 술 관원장의 꿈을 해석한 뒤 바로 복직되었으면 참 좋았겠지만 2년이 차도록 바로 왕 앞에 서지를 못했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술 맡은 관원장에게 내가 당신의 꿈을 해석해 주어서 당신이 복직될 터인데 그러면은 나를 왕에게 잘 말해 주어서 나도 이 억울함을 풀게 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했었어요. 근데 술 맡은 관원장이 자신이 복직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복직된 것만 너무 기뻐가지고 그만 요셉의 일을 잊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렇게 2년이 흘렀어요. 오늘 본문 1절 처음에 나오는 어구가 만 2년 후에입니다. 근데 여기서 만이라는 단어는 가득 찰 만, 히브리어는 미케츠입니다. 끝에라는 뜻입니다. 여름의 끝은 가을의 시작이고 또 가을은 추수의 계절이죠. 요셉에게 주신 꿈 중 곡식단이 절하는 꿈은 추수를 상징합니다. 또한 추수는 인류 구원 농사의 마지막 대추수를 의미합니다. 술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줘서 요셉은 억울함이 풀어지고 꿈을 향해 성큼 다가가는 듯했지만 술관원장은 복직되면서 요셉에 대한 일을 왕에게 말해주기로 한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나 술관원장이 요셉을 잊어버린 건 역시 하나님의 섭리였을까요? 그냥 재수가 없는 것이었을까요? 그렇죠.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이죠. 요셉 입장에서 얼마나 답답하고 속상한 일이에요. 아무 소식이 없고 2년을 그렇게 감옥에서 썩어야 했으니 여러분의 삶에서도 억울한 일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임을 믿고 잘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2년이 꽉 차고 나서야 요셉에게 정하신 하나님의 시간이 온 거예요. 비록 요셉은 꿈 해석 이후 2년이나 기다림의 시간을 더 가져야 했지만 요셉이 믿음으로 기다림으로써 정확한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단순히 그의 억울함이 풀어지는 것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은 요셉이 열방을 구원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하는 시간과는 다르죠. 하나님의 시간은 그분의 뜻이 완전하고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 영향력 있는 한 사람 보디발을 통해서 호의를 받게 하셨고 또 요셉이 하는 일마다 잘되게 하심으로 그를 형통하게 하셨어요. 그에게 주어진 상황과 그가 서 있는 위치와 관계없이 하나님의 임재는 요셉을 성공적인 사람이 되게 하였던 것입니다.
보디발 집에서 종으로 있었지만 사실은 종이 아니라 주인처럼 그렇게 온 집안을 다스렸던 요셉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눈에 보이는 상황은 계속 더 절망적인 상황으로 흘러갔습니다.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린 것도 모자라서 보디발의 집에서는 강간미수 혐의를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히는 죄수가 된 요셉의 삶은 참으로 억울하기 짝이 없는 거예요. 가장 황금 같은 시기 17살부터 30세 되기까지 몇 년이에요? 13년간을 그렇게 억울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시편 105편에서 요셉의 상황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요셉은 엄청난 꿈을 꾸어 놓았는데도 불구하고 길은 이상하게 가서 요셉이 지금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참 미치고 환장할 노릇인 것입니다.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길로 그가 잡혀왔던 것이죠. 그 길에서 그가 할 수 있었던 일은 그저 엉엉 울고 한숨 쉬고 비명 지르고 하는 것밖에 할 수 없었을 것이에요. 요셉이 믿음으로 모든 상황을 잘 견디고 이겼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그런 상황 속으로 밀어 넣으셔서 어쩔 수 없이 그가 고통을 겪으면서 담금질을 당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나 태어날 때부터 믿음의 사람으로 태어나게 하는 사람이 없으시기 때문이에요. 항상 여러 환난과 어려움을 겪게 하셔서 단련하신 것을 성경의 많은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나 다윗이나 엘리야나 베드로나 그 누구라도 처음부터 믿음이 있었던 것은 아니죠. 예를 들어서 욥은 그의 잘못이 없는데도 환난을 당해요. 그래서 욥의 세 친구가 와서 욥에게 지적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너에게 잘못이 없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기겠느냐? 회개하라. 욥의 대답은 나는 잘못한 게 없다. 잘못하지 않았다 였어요. 그러면 친구들이 너의 대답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가 된다. 어찌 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너에게 형벌을 주시겠느냐라고 다그쳤습니다. 욥은 나는 정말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 여쭈어 보고 싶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를. 끝에 판정이 어떻게 납니까? 욥이 의롭다고 했습니까? 욥의 친구들이 의롭다고 했습니까? 욥입니다.
욥이 깨닫는 것은 끝에 가서 사람의 잘잘못의 수준 이상의 것을 하나님이 계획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한 깨달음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사실을 이미 성경의 앞부분인 요셉을 통해서 우리는 듣고 보고 있습니다. 요셉도 잘못한 것이 없어요. 형들이 잘못한 거 고자질한 것밖에 없는데 그것이 노예가 된 그러한 큰 잘못은 아니잖아요. 또 죄수가 될 잘못도 아니잖아요. 보디발의 집에서도 그는 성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그 집을 섬겼고 또 감옥에 갇혀서도 특별히 잘못한 게 없는데 2년이나 더 그렇게 있어야 했습니다. 자꾸만 이상한 길로 빠지는 거예요. 형들에게 미움을 당해 노예로 팔리고 보디발의 아내가 강간미수범으로 누명을 씌워 감옥에 가고 계속 나락으로 떨어져 갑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꼭 한 번쯤 이런 질문을 해보게 되죠. 하나님을 잘 믿고 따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 내 삶엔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 거지? 열심히 기도하는데 왜 상황이 점점 나빠지는 거지? 분명히 최선을 다했는데 결과가 왜 내가 생각한 대로 나오지 않는 거지? 나의 삶의 태도나 신앙의 길에 있어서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나쁘게 흘러갈 때가 있고 고난의 현실이 닥쳐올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고 낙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라는 질문을 하기보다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를 다시금 확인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은 지금 내 눈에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상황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잘 되어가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더 선하게 이끌어 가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심지어 우리의 실수와 죄까지도 우리가 정직하게 고백하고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고 그것을 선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 우리 마음이 바람에 흔들리는 촛불처럼 흔들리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길을 걸어가던 한 조각가가 모닥불에 타고 있던 나무 조각을 하나 보았어요. 내가 저 나무로 멋진 작품을 만들리라. 맨 처음 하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꺼내서 불부터 꺼야죠. 다 타고 남은 재만 남으면 작품을 조각할 수가 없으니까 나무가 다 타버리기 전에 빨리 꺼내서 불을 끕니다. 나무 자신은 참 신이 났을 거예요. 만세, 구원 얻었다. 나는 지옥불에서 건짐을 받았노라 하면서 나는 이제 생명을 얻었다 하면서 아주 좋아했을 것입니다.
예수를 처음 믿은 사람이 지금 불에서 건짐받은 나무와 같은 처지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으로 끝이 아니고 이제 시작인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끝이 아닌 거예요. 불에서 꺼낸 이유가 뭐라고 했죠? 멋진 조각품을 만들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거북선을 만든다 했을 때 꺼낸 것은 불에 타는 것의 끝이지만 이제 진짜 목적을 이루기 위한 시작에 불과한 것이죠. 나무 입장에서 보면은 불 타는 것보다 꺼내놓은 게 더 괴로울 수 있는 거예요. 불 타고 있으면 재가 되어서 이리저리 그냥 날려다니면 끝이지만 꺼냈기 때문에 이제 매일 칼로 쪼임을 당합니다. 홈을 파고 문지르고 갈고 매일 연단을 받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어느 때가 가장 행복한지 아세요? 네, 예수 믿고 3년 동안 제일 행복합니다. 왜요? 영적으로 어린 시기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들어달라는 거 다 들어주셔요. 어린아이가 오줌 싸면 혼납니까? 아니죠. 엄마가 와서 바로 기저귀 갈아주죠. 어린아이가 울면은 혼납니까? 아니죠. 왜 우는가? 그 울음소리의 특징을 잘 들어가지고 엄마는 다 배고파서 우는지 졸려서 우는지 어디가 아파서 우는지 민감하게 그것을 들어주는 것입니다. 예수 믿은 사람, 처음 믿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린아이 다루듯이 그렇게 보살펴 주시는 거예요. 저도 제 기도를 가장 잘 들어주셨던 때가 예수 믿은 지 한 3개월 때까지 기도하면 기도하는 족족 하나님이 다 들어주시더라고요. 지금은 어떨까요? 물론 들어주셔요. 아직 제가 어리기 때문에. 그런데 이전만큼 빨리 들어주시지 않고 기도를 좀 오래 해야 인내 시간을 거쳐서야 들어주시는 경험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 행복할 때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계시록 22장에 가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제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이 주어지고 하늘로부터 새 예루살렘이 우리에게 내려옵니다. 새 예루살렘이 뭐라고 묘사가 되어 있느냐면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저 어린아이 수준에 머물게 하기 위해서 불에서 건지신 것이 아니라 신랑을 위한 신부, 가장 아름답고 눈부시며 성결한 주님의 신부로 예비되도록 부르신 거예요. 가장, 가장 멋진 작품으로 만들기 위해서 부르신 거예요. 이것이 예수를 믿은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조각이 되어져 가는 과정입니다. 깎이고 갈리고 홈이 패이고 하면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있어도 그것이 잘 되어져 가고 있는 것임을 믿으십시오.
유대인 랍비 중에 나함이라는 랍비가 있었어요. 사람들은 그의 별명을 나함 이것도라고 불렀답니다. 왜냐하면 그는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이것도 선한 것이다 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것이 선하게 된다고 믿었다고 해요. 마찬가지로 초대교회 성도들의 가르침을 위한 책 중에 디다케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선하게 받아들여라. 왜냐하면 모든 일은 하나님이 주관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라고 로마서 8장 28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삶은 안 되는 것 같은데 그것이 잘 되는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는 미케츠, 즉 끝의 시간까지 견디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 끝의 시간까지 견뎌라. 안 되는 것이 잘 되는 것이다. 이것도 선한 것이다. 마지막 때는 끝까지 견디는 자들이 승리하는 자가 됩니다. 내 안에 어둠이 조금도 허락되지 않을 만큼 정결하게 되기 위해서 하나님은 고난이라는 시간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꿈을 가진 자들은 그 꿈 때문에 더 큰 미움과 고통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낙심과 좌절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더욱 정결케 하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겠다고 결단하고 나아가 보시기 바래요. 그럼 마귀가 가만히 있을까요? 여러분들을 아주 괴롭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2025년 한 해 동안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겠다고 계획을 세워보셨습니까? 저는 제 아들하고도 2025년 한 해 동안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계획을 같이 짜줬어요. 먼저는 신앙적인 영역, 두 번째는 체력, 세 번째는 학습 영역, 네 번째는 가족, 다섯 번째는 취미생활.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섯 가지 영역에서 한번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래요. 근데 신앙적인 영역에서 내가 새해에는 성경 통독을 하리라, 새벽 기도를 하리라, 11조를 하리라, 또는 주님을 더 바라보면서 고난이 와도 인내하며 끝까지 견디리라, 이런 계획을 세워가지고 실천해 나갈 때 반드시 사단이 방해합니다. 반드시 공격이 옵니다. 그럴 때 끝까지 견디는 자는 열매를 맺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가장 어려운 시간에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열방을 먹이고 자신의 가족들을 먹였습니다. 즉 이방인과 이스라엘을 함께 다 먹이고 하나가 되게 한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에 닥친 어려운 시간은 7년 흉년의 때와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시간에 끝까지 낙심하지 말고 잘 견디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고 주어진 새로운 이름이 사브낫 베니아였어요. 베나였어요. 이집트어로는 그 뜻이 비밀이 맡겨진 자, 세상의 구원자입니다. 히브리어는 짜프낫 파나네흐라고 부르는데 영광스럽게 남겨진 자의 보물이라는 뜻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꿈, 비밀이 맡겨진 자로 끝까지 남겨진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서도 보물 같은 존재가 됩니다. 7년의 풍년일 때에 7년의 흉년을 대비하였던 이들은 지금 이 시대에 보석과 같이 빛나는 거룩한 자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끝이 다가오고 있을 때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로 자신을 준비하시겠습니까? 보물과 같은 존재로 쓰임받기 위해서 끝까지 견디고 인내하고 자신을 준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시국이 매우 혼란하고 무정부 상태가 되었잖아요. 참 위태로운 상태요. 이때 북한이 쳐들어온다면 우리가 대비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 명령 체계가 지금 서 있지가 않은 거예요. 대통령은 탄핵 와중에 있고 또 대통령의 대행도 탄핵이고 계속해서 탄핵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런데 그나마 주한미군이 있기 때문에 북한이 쳐들어오지 못하는 거겠죠. 2025년이 시작되면 나라는 안정될 거예요. 부강해질 거예요. 그런데 영적인 혼미함과 타락함은 더 심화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사랑과 믿음이 식어지고 하나님을 무시하며 세상의 부와 권력을 가진 정치인들을 더욱 우상시하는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나라가 부강해진다고 안정되었다고 좋아할 것이 아니라 더욱더 보석과 같은 존재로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며 세상에서 사랑이 식어지고 믿음을 찾아보기 어려운 때가 오더라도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고 더욱 뜨겁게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예비해야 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의 혼란함 때문에 마음이 이리저리 흔들리지 마십시오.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내 자신의 판단력을 믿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래요. 저는 세상에서 좋은 대학 나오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강연을 할 정도로 언변이 뛰어나고 지식도 많은 똑똑한 사람인데도 그가 몇 가지 아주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판단력을 잃고 엉뚱한 방향으로 나가는 것을 여러 번 보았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가르침을 듣고 다 같이 잘못된 길로 빠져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지도자가 자신이 주장하던 내용들이 잘못된 가르침이었다는 것이 온 세상 사람들에게 알 정도로 그렇게 명백하게 드러나게 되었을 때에 그는 자신의 주장이 틀렸었노라고 인정하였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는 자존심 때문인지 아니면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을 잃을까봐 두려워서인지 틀린 주장을 계속 굽히지 않고 고집을 부리며 밀고 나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모습을 볼 때 저는 예수님께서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고, 선생된 자는 더 큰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하신 말씀이 떠올랐어요. 그러므로 우리도 주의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의 판단력을 다 믿지 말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소리, 특별히 온갖 더러운 이득을 위해서 거짓말을 홍수처럼 뿜어내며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드는 TV 뉴스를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계속해서 보면 우리는 정상적인 판단력을 잃어버리고 거짓에 도취되고 말아요. 왜 그럴까요? 오늘날에 이 언론들이 거짓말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몰라요. 세상의 언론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의 언론들도, 주류 언론들은 공정성을 잃어버린 지가 너무 오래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는 거짓의 아비 사탄이 이 미디어를 통해서 사람들의 영혼을 도둑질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오직 주님을 바라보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시며 사랑을 실천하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난리법석일 때 이 난리법석을 더 피우고 불안감을 증폭시키는 곳이 어디입니까? 미디어죠. 얼마나 난리를 치는지 몰라요. 근데 나중에 확인된 사실을 보면 다 거짓말했던 것이 드러나요. 그런데 그것을 그냥 오보였습니다라고 간단하게 신문지상에 아주 구석에다가 써놓고서 그리고서 넘어가요. 처벌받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에 호도되어 가지고 큰 잘못된 결정을 국민들이 다 휩쓸려 가지고 그렇게 해놓고서 나중에 후회해도 소용이 없고 그 언론사들은 전혀 처벌받지도 않고 그 짓을 계속해서 반복해 나가는 거예요. 마지막 때 사탄은 미디어를 선택해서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이끌고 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인내하며 견디시며 말씀을 굳게 붙잡으십시오. 미케츠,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요셉에게 왕의 권위를 덧입혀 주십니다. 총리는요, 내각제의 수상이에요. 왕은 허수아비로 서 있는 것이고 총리가 모든 일을 다 관장해서 하는 거예요. 요셉이 그런 높은 위치에 서게 된 것이에요.
죄인이었다가 죄수였다가 한순간에 하나님이 그렇게 높여주셔서 온 땅을 다 구원하는 구원자로 세워주셨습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왕의 권위를 덧입혀 주실 준비를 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도 우리 자신을 요셉과 같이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의 끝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정말로 끝일 뿐이지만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친히 우리에게 아름다운 옷, 빛나고 영광스러운 옷, 부활의 몸이 입을 옷을 입혀주십니다. 그날을 기다리면서 오늘의 현실을 견뎌내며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정결하고 온전하게 예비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